안녕하세요. 주부가 알려주는 부동산의 모든 것의 주알모입니다. 우리가 일을 시작하고 일을 끝낼 때 시작이 언제 끝이 언제인지 알면 전체적으로 파악하기가 굉장히 쉽잖아요. 아파트 청약도 마찬가지입니다. 청약 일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고 있으면 자금 계획이라든지 전체적으로 계획을 세우는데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서 청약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짚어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입주자 모집 공고입니다. 이건 청약 신청의 기준이 되는 날짜인데요. 즉 입주자 모집 공고일을 기준으로 해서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 1순위 자격 여부가 결정됩니다. 특별공급이나 일반 공급 1순위는 이날까지 기준이 되는 예치 금액, 그리고 지역마다 다 다르죠. 그런 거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 꼭 채워 넣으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요, 모델하우스 오픈. 대부분 모델하우스 오픈은 금요일에 많이 하죠. 왜냐하면 주말 연달아서 오시라고. 이제 관심 있는 단지라면 모델하우스 가는 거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그리고 관심 없더라도 가보세요. 주말에 집에서 TV 보지 마시고요. 꼭 가세요. 현장에 가서 모델하우스 대기줄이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상담사의 태도라든지 그 분위기를 파악하고 굉장히 좀 바쁘게 뭔가 진행이 되는지 느긋느긋한지 한번 파악해 보는 겁니다. 또 프리미엄이 얼마나 될까 한번 가늠해 보는 거예요. 계약할 때 혹시 미분양이 났다거나 아니면 줍줍이라든지 잔여세대 추첨할 때 그때도 모델하우스 한번 가보는데요. 이때 주의할 점은 바람잡이 하시는 분들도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작 계약하시는 분들보다 직원들이 더 많은 분양 사무실도 있습니다. 말끔하게 정장 차림에 그런 분들이 많으시다면 좀 의심해 볼 필요 있습니다. 실거주인 분들은 좀 수수하게 차려입고 와서 계약하시는 케이스가 많으니까요. 이때 분위기 파악할 때 한번 보세요. 정말 아이들 데리고 와갖고 부모님들 데리고 오셔갖고 이렇게 계약하는 거, 아니면 신혼부부들 와서 하는 거 보면 아, 여기가 조금 인기가 많겠다 이렇게 가늠해 보는 거예요. 세 번째, 특별공급 신청일. 만약 내가 특별공급 자격이 된다면 이날 신청합니다. 특별공급은 세대당 평생 딱 한 번, 한 번 사용할 수 있는 1회권입니다. 인터넷 접수, 청약 홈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네 번째는 일반 공급 1순위 신청일. 일반 공급 1순위 자격이 된다 그러면은 이때 신청하는 겁니다. 경쟁률을 가늠해 볼 수 있는 데이터는 전날 있었던 특별 공급 경쟁률을 바탕으로 어느 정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특별 공급 경쟁률이 높았다면, 내가 생각하는 타입이 높았다면 일반 공급도 마찬가지로 경쟁률이 셀 확률이 높습니다.
다섯 번째, 당첨자 발표. 두근두근한 날이죠. 저도 혹시나 당첨될까 발표일 자정 12시까지 안 자고 당첨 확인하기도 했었거든요. 당첨 여부는 청약 신청 후 약 일주일 후에 청약 홈을 통해서 당일 자정부터 당첨 여부를 확인할 수 있고요. 만약에 여러 군데 청약을 넣고 두 군데 당첨됐다 그러면은 먼저 당첨된 곳을 계약을 해야 됩니다. 또 당첨자 발표일이 같은 곳에는 동시에 청약을 넣을 수 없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이 같은 곳은 동시에 청약이 불가합니다. 신청하기 전에 당첨자 발표일이 언젠지 여러 개의 단지 넣으시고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 여섯 번째, 계약일. 당첨자 발표 후 구비서류를 제출하고 문제가 없다 그러면은 이제 계약서 작성하는 거죠. 통상 계약금 10% 납부하고 계약서를 발급받는데요. 참고로 이날은 은행에 들려갖고 청약 해지하시고 또 신규 가입하셔야 됩니다. 일곱 번째, 예비자 당첨자 계약일. 다 왔습니다. 예비자 당첨 일자는 보통 정당 계약이 끝난 시점에 이루어져요. 예비 당첨자는 청약 홈에서 번호로 확인 가능하고요. 예비인 경우는 당일 오전 8시 정도 되면 그 문자가 당신은 예비 번호 몇 번 몇 번입니다. 이제 문자가 옵니다. 그리고 내 번호가 가까워지면 문자나 분양 사무실에서 필요서류 갖추고 오라고 연락이 옵니다. 근데 본인의 순번이 가망이 없더라도 그 단지 청약을 내가 꼭 받고 싶다면 반드시 모델하우스 현장에 가보시길 바랍니다. 가능성이 있더라도 현장에 가면요, 예비 추첨 현장에 참석하지 않는 분들은 의외로 많습니다. 꽤 많습니다. 그때 예상치 못한 기회를 그 현장에서 잡으실 수 있으니까 꼭꼭 현장에 방문하십시오. 아파트 청약은 한 달이라는 기간 동안 분양 공고부터 완판까지 굉장히 빠르게 진행됩니다. 그러니까 청약 일정과 진행 상황 미리미리 알아두고 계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